풀 영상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좀 뒤늦게 스토리를 밀었거든요. 그래서 뽕이 막 이까지 차있어. 사이퍼랑 히아킨이랑 지금 너무 마음에 든단 말이죠. 근데 딱 오늘 사이퍼 캐피비가 떠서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. 호요버스 가자.
현행범을 체포했다. 현재 무단침입, 절도 및 재물손괴 등 혐의로 기소 중이지. 잠자코 재판을 기다려라.
아니 <clears throat>
뭘 봐?
우와, 야 2D 전환 진짜 지렸다.
계세요? 안녕? 고생 많아. <laughs> 내꺼 내꺼 다 내 거야.
아이씨,
이건
뭐야 저거? 아이,
응?
스포일까봐 말을 못하겠네 그냥.
용기 있으면 덤벼!
그럼 쉴게.
어?
실례.
나보?
미안.
예? 아니 그건 안 된대요. 아니 그건 와,
다음엔 더 큰 가방으로 바꿔야겠어.
안타깝네, 사이퍼라.
뭐야? 미쳤다. 약간 게임 밖의 세상을 알고 있는 건가? 이걸 가져가려고 그런다고? 약간 이 앞부분에 이거 그거잖아. 뭐죠? 나우유심이었나? 오마주한 거겠지? 오마주한 거 같아요. 너무 똑같아가지고. Name 사이퍼 아이디 01981. 아무리 PV라고 해도 사이퍼가 이렇게 바깥 세상에 나와 있다는 게 좀 특이하긴 하네. 게임 바깥을 <laughs> 알고 있다는 건가? 이거는? 연출이?
여기서 이제 필살기 모션 딱 나오면서
다음엔 더 큰 가방으로 바꿔야겠어.
안타깝네, 사이퍼라.
일단 아무튼 졸기탱이라 마음에 듭니다. 좋네요. 빨리 나와라. 뽑아줄게. 아니 오늘 의현도 나오는데 뽑아야 되는데 샤코는 뽑았는데 의현 귤복복에 사이퍼라. 오케이, 들어가자.